빙하가 녹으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. 빙하가 녹으면 해수면 상승뿐만 아니라 온도 변화, 빙하 속에 묻혀있던 바이러스 부활 등 각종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그러면 빙하가 녹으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? 일. 해수면 상승. 해수면 상승으로는 투발루 같은 섬나라들이 잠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도 세면이 바다로 감싸져 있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이. 숨어있는 바이러스. 빙하 속에 있는 바이러스가 약 사만 팔천오백 년 만에 깨어났지만 아직 살아있다. 그리고 감염력도 그대로입니다. 삼. 해양 생태계의 변화. 빙하는 다양한 해양생물들의 서식지로 사용되고 있다. 예시로는 빙하가 녹게 된다면 빙하에 살던 동물들이 살던 곳을 잃게 된다 등이 있다.